만났지, 나는 사랑하는 널, 변한 친구로, 그저 바라만 보면, 요즘 네 곁에, 그 사람 보이질 않고, 헤어졌는지, 네 어깨 빌리고, 냈어. 조금 시연이처럼 가까워진 우리 둘 사이 항상 기다린 거야 늦었지만 나의 사랑을 고백하려해 하지만 네가 먼저 꺼낸 그말 미안하다며 내게 고마웠다고 우리의 길 잠시 스쳐간 바람이라고 말했어. 나를 떠나가지 말아줘. 내 사랑 너밖에 없어. 그저 바람처럼 좋았던 추억까지 날려버릴 수는 없잖아. 고, 돌아서는 너를 멈춰줘. 하지 못한 얘기가 있어. 항상 너의 뒤에 감춰왔던 사랑이야. 힘들었었지. 너를 그리워하면 그전보다 더 커진 사랑이 됐어. 기다렸던 날 너에게 전화가 왔고 다시 한번 날 만나고 싶다 말했어. 이제는 돌아와진 너의 손을 놓치진 않아. 무슨 결심을 했어? 밀어왔던 나의 사랑을 보여줄 거야. 하지만 다정스레 너와 함께 나온 그 남자. 너와 결혼한다고 고마웠던 친구였다면날 소개하고 있었어. 나를 떠나가지 말아줘. 내 사랑 너밖에 없어. 그저 바람처럼 좋았던 추억까지 날려버릴 수는 없잖아. 오, 돌아서는 너를 멈춰줘. 하지 못한 얘기가 있어. 항상 너의 뒤에 감춰왔던 사랑이야.